요즘 화이자는 힘든 상황입니다. 코로나 백신 효과 논란, 매출 급감, 씨젠 인수로 인한 부채, 트럼프의 약값 인하 압박, 관세까지 이러한 현실을 감안하여 주가는 고점 대비 반 토막이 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화이자 주가 하락할 때마다 모아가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첫째, 우량주의 주가 하락은 기회입니다. 좋은 기업의 주가 하락은 명품 바겐세일이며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둘째, 화이자는 여전히 글로벌 제약사 빅파마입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인프라와 다양한 블록버스터 의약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선진국의 인구 고령화, 인간의 수명 연장이라는 거대한 시대의 흐름은 의약품 수요를 꾸준히 늘릴 것입니다. 셋째, 7%대의 고배당. 화이자는 꾸준히 배당을 늘려온 고배당 주식입니다. 24달러 기준 배당률은 7%에 이릅니다. 주가가 하락해도 높은 배당은 심리적 버팀목이 됩니다. 지금은 화이자에 대한 불안감이 큰 시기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우량주가 하락했을 때 하향식 분할 매수로 꾸준히 사모으는 방식으로 투자에 임했으며 앞으로 화이자 주식이 하락할 때마다 모아갈 생각입니다. 저는 고령화 시대 흐름과 화이자의 장기적 가능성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종목 추천이 아니며 저의 투자 경험과 마인드를 공유하는 것입니다. 투자 판단은 각자의 몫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자유어람TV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